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숲의 송윤 변호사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가 승소한 법원의 판결을 바탕으로 해서요, 프랜차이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의뢰인은 평범한 직장인이셨습니다. 영등포에 위치한 프랜차이즈 카페 창업을 준비하시던 중에 한 창업 컨설턴트이자 블로거의 게시글을 접하게 됩니다. 그 게시글에는 예상 월 매출은 칠천만 원, 예상 월 수익은 천오백만 원이라는 매우 구체적인 수치가 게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의뢰인은 해당 블로거와 본사 대표와 미팅을 진행을 했고 불과 며칠 만에 가맹계약을 체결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가맹계약 당일에 정보공개서를 수령을 했습니다. 의뢰인이 투입한 가맹점 개설 비용은 약 일억 팔천만 원, 직장인에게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혹시 블로그의 글만 보고 섣불리 계약을 하신 건가요? 라고 여쭤보니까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의뢰인은 본사 측에 직접 매출을 문의도 했고요. 가맹본사 대표는 어떠한 특정한 가맹점에 굉장히 높은 매출이 달성되어 있는 자료를 휴대전화 화면으로 보여주면서 매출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의뢰인은 컨설턴트와 본사 대표의 말을 신뢰를 했던 것이죠. 하지만 실제 매출은 천만 원에 미치지 못했고요. 임대료와 관리비, 인건비, 재료비 원가를 제하고 나면 순수익은커녕 적자만 지속적으로 누적이 됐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월급으로 빚을 충당하고 대출을 받아서 빚을 충당하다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매장 운영을 포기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입은 손해를 조금이라도 전보받고자 프랜차이즈 전문 변호사를 찾아 저희 법무법인 숲에 내방을 하셨습니다. 이 매출액과 수익률은 가맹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임은 다운을 요하지 않습니다. 의뢰인과 상담 후 증거를 면밀히 검토를 해서 소송 진행 방향을 결정을 했고요. 저희는 가맹본사 그리고 그 실질 대표, 컨설턴트를 공동 피고로 해서 의뢰인이 입은 손해를 공동해서 배상하라 라는 취지의 소장을 접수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조금 특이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이 본사의 법인 등기부상 대표는 A가 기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바지 사장이었고요. 실질 대표는 그 직원으로 행사하면서 점주님을 도와주는 척 했던 B였다는 겁니다. 점주님을 다시 한번 기만한 것이죠. 소송 중 상대방은 허위 날짜를 소급해서 기입한 정보공개서 제공 확인서를 증거로 제출하며 해당 일에 적법하게 정보공개서를 제공했다 라는 식의 거짓 주장을 펼치다 저희가 이를 지적하자 소송 중에 주장을 철회하기도 했고, 예상 매출이나 순수익의 경우에 보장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며 책임 회피성 발언을 반복해서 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저희 측 주장을 모두 인용해서 가맹계약 체결 십사 일 전에 정보공개서를 적법하게 제공하지 않아서 점주가 숙고할 기회를 박탈당했다는 점, 근거 없는 매출과 수익에 대해 정보를 제공한 허위 과장 정보 제공 행위 등에 대해 모두 위법하다라고 판단하며 점주님이 입은 피해의 팔십 퍼센트를 배상하도록 명했습니다. 이 사건 사례를 통해서 창업 희망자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계약 체결 최소 십사 일 전에는 반드시 정보공개서를 받으시고 여러 본사의 정보공개서와 비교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참고로 정보공개서는 통상 사십에서 오십 페이지에 이르는 방대한 서류입니다. 계약 당일에 이걸 받아서 법률 전문가가 아닌 분들이 제대로 검토한다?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가맹금의 지급 방식입니다. 본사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본사 계좌로 직접 가맹비를 입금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치 계좌로 지급을 하셔야 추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셨을 때 계약에서 손쉽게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본사 측의 임직원이라든가 컨설턴트의 예상 매출, 예상 순수익을 설명만 믿고 계약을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반드시 객관적인 근거 확인을 요구하셔서 서면으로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미 피해가 발생이 됐다, 그래서 소송을 준비해야겠다 라고 하시면 섣불리 증거 수집을 하시는 것보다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고 어떠한 내용이 필요한지를 꼭 듣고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프랜차이즈 창업을 준비 중이신 가맹 희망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